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틀리 플라잉스퍼입니다.
네, 가격 말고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으로 삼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아, 좋다. 이게 피를 개운내 나가는 거죠. 이해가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담당자도 고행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선루프입니다.
만약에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만 이천구백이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왜 편하게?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내비게이션과
아, 그럼 지금 지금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차주한테 너무 미안했잖아. 그때는 네가 후차주였고. 아, 지금 계약 진행 중인데 혹시 몰라서 마음 편하게.
그러니까 우리 그 키로 짧아져가지고 못 찾아요. 오 년도 백십사 기
몰라?
뒷좌석입니다.
내가 동사무소가 왜
아니 아니 예, 예.
트렁크입니다.
그냥 편지 봉투 편지 봉투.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